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뭐? 안녕하세요, 엑소입니다. 몬스터 한국어로 하면 괴물이잖아요.
예.
정말 괴물 같은 곡이에요. 일단 사운드부터 정말 웅장하고 정말 괴물 같고, 그리고 사실 약간 어둡지만 신선한 보컬이 정말 돋보이는 그런 괴물 같은 곡이고, 그리고 사실 퍼포먼스가 진짜 괴물이거든요.
이거 준비하신 거 어제부터 그렇죠?
아야.
예.
어제부터.
다른 곡보다 노래가 강렬하기 때문에 저희 퍼포먼스도 굉장히 강렬하게 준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1분 1초도 눈을 뗄 수 없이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차에서나 뭐 어디에서든 들었을 때 굉장히 신나게 들을 수 있는 그런 곡인 것 같습니다.
다른 행성의 그 악당들에게 잡혀가서 저희가 실험을 받던 도중에 갑자기 또 소림축구 보셨죠?
네. 네네. 네네.
갑자기 또 각성해가지고 자기 능력들이 막 나오잖아요.
예. 예, 예.
각성을 해서 그 탈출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아, 저랑 잘못 내용을 다르게 알고 있었네요. 아, 그래요? 아, 제가 잘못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간호사분들이 계시잖아요. 그 앞에서 그분들은 서 계시고 그분들 앞에서 막 몸동작하면서 춤추고 립 촬영하는 그 장면이 있었는데 진짜 그분들이 그 빨간색 이걸 끼고 계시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거 안에서 되게 웃고 계시더라고요.
아, 웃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진짜 네, 너무 쑥스러워가지고 제대로 촬영을 못했는데 그렇게 좀 나온 것 같아요.
네.
이번 앨범 수록곡은 전체적으로 뭔가 사랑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노래 장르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골라듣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번 수록곡 자체는.
아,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왠지 한번 써보고 싶다고 생각해서 잘 얘기를 해서 한번 써봐도 되겠습니까?
네.
아, 물론이다. 해서 이제 열심히 가사를 써서 채택이 됐습니다.
전 몬스터.
몬스터.
저는 개인적으로 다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중요한 게 엑소가 해서 멋있는 거 아닐까 싶어요.
게 역시 공식 팬클럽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상이나 뭐 차트에 오르거나 다 너무 감사드리지만 그 중에서도 저는 베스트로 꼽자면 역시 정말 팬 여러분들과 이런 많은 팬 여러분들이 생겼다는, 저희의 팬분들이 계시다는 그런 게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아직은 공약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솔직하게 죄송합니다.
사실 지금 많이 있어요.
저는 공약 준비했어요.
좋아요.
네. 저의 어릴 적 퍼포먼스 영상을 네, 풀어보려고요. 1위를 하게 되면. 네. 이게 저의 공약입니다.
일단은 계획 중에 있고요. 저희 노래가 아닌 새로운 노래로 한번 무대를 꾸미려고 합니다. 근데 굉장히 노래가 좋아요.
맞아요.
네. 솔직히 저희가 그걸 듣고 저희 노래보다 좋다고 이걸 타이틀로 하면 안 되겠냐고 했을 정도로 굉장히 노래가 좋고요. 여러분들이 기대해 주신 것만큼 유재석 선배님과 함께 좋은 무대를 꾸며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언제로 말씀드리지 못하겠지만 곧 새로운 콘서트도 꼭 할 예정이고 또 새로운 정말 깜짝 놀랄만한 선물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앞으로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